구월 이십삼일 비트코인 관점입니다. 어, 여전히 좀 약세로 어, 이어지고 있습니다. 중요 가격대 십일만 삼천삼백, 여러 번 저항받고 지지받고 올렸던 자리, 돌파하고 지지받고 올렸던 자리 다시 이탈되면서 저항으로 바뀌었습니다. 향후에도 상당히 중요한 가격대로 어, 좀 예상이 됩니다. 음, 이런 에스알 플립, 예, 이런 자리에서 현재는 어, 저항받고 다시 빠지는 모습으로 현재는 진행되고 있고, 어, 단기적인 파동으로 한 번 더, 어, 현재도 이 저점 이탈되면서 내려오고 있는데 파동이, 음, 단기적으로 하락 파동이 좀 종결될 수 있다. 어, 임펄스스럽게 현재 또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, 예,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기술적 반등으로만 좀 해석을 할 필요가 있지 않겠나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한 십일만, 어, 한 칠백, 십일만, 어, 요 가격대까지는 좀 내려올 가능, 십일만 대까지는 좀 내려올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라고 그래 보입니다. 전체 상승분의 되돌림 육일팔 이런 자리 한번 기술적 반등이라도 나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고, 어, 결과론적으로 현재 또 일봉으로 볼 때도 장대 음봉, 어, 거래량 동반된 이런 거래량, 매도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는 캔들로 내려왔기 때문에 좀 하락이 좀 지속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예, 결과론적으로 올라왔던 요 자리에서 일단은 수입이 나왔다. 어, 수입 나오고, 어, 좀 급락으로 이어지는 현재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고, 이 단기 바닥이 이, 이었던 십만 칠천삼백, 이백에서 삼백 이 라인을, 어, 지킬 가능성보다는 좀 이탈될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지키고 올린다면은 뭐 이런 또 쌍바닥 형태로 또, 또 진행이 될 수 있겠습니다만은, 내려오는 모습이라든가 좀 봤을 때 한 번 더 내려온다고 가정을 둔다면 좀 이탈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. 일전에 이때 내려오면서 또 언급드린 가격대 이 십만 오천보다는 가성비적으로, 어, 모양적으로, 어, 볼 때도 한 십만, 어, 구만 팔천에서 십만 요 자리죠. 요, 요 자리까지 좀 열어두고 보셔야 되지 않겠나. 롱 입장에서는 좀 현재 위치에서는 좀 보수적으로, 어, 접근을 좀 해야 될 필요가 있겠다. 단타로만 좀 접근을 해야 되지 않겠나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개인적으로. 어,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일단 이 평에서 현재 밀리면서, 어, 내려 한 시간 차트, 어, <clears throat> 네 시간 백 이엠에이를 좀 강하게 이탈되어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단번에 못 올립니다. 어, 좀 약세로 이어진다고 좀 생각하고 좀 접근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.
음, 일단은 한 번 더 지금 빠지고 있는데, 에, 기술적 반등 한번 나올 여지는 있다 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십일만 대 한번, 어, 요 자리, 음, 십일만 한 육백, 에, 십일만, 음, 요 자리, 예, 요 자리, 요 선에서는 좀 나오지 않겠나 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고, 일단은 뭐 추세가 완전히 좀 현재 꺾여 가지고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어, 롱은 좀 보수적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내려오는 모습이나 패턴 자체가 어, 좀 지속될, 약세가 좀 지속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. 네, 참고하시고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.